칭찬받기 위해서 거짓말하고 속이려고 했어요. 하나님이 특별하게 성령님이 함께 하시면서 세워가시는 교회에다가 다 거짓말을 치려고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엄하게 우리 혼내신 거예요. 1번에 칭찬받기 위해서 모든 사람들이 속이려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엄하게 혼내신 거예요. 자, 우리 암송 말씀 보겠습니다. 이번에 말씀 짧죠? 쉽죠? 그래서 전도사님이 이번에는 삑삑 두 가지를 가려보려고 해요. 두 가지를 한꺼번에 가려보려고 해요. 할 수 있어요? 없어요? 할 수 있어요? 없어요? 할 수 있을 거야. 전도사님이 어떤 친구를 잘하는지 볼게. 암송 말씀 두 가지 가렸습니다. 뭐랑 뭐예요? 중심이 진실함을 원하시오니. 주님은 내 마음의 중심이 진짜예요. 정말 주님을 위해서만 할 거예요. 그러길 원하신다는 거예요. 암송 말씀 해보겠습니다. 시작. 보소서 주께서는 중심이 진실함을 원하시오니. 시편 51편 말씀. 아멘. 잘했어요. 이따가는 저도 다 가릴 건데 어떤 친구들 외울 수 있나 한번 볼게요. 자, 이번에 누가 나왔어요? 아나니아의 와이프, 아내 이름 뭐라 그랬지? 삽비라. 남자 이름 뭐였어요? 아나니아. 나나니아가 아니라 아나니아. 아나니아야. 외우는 방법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외우는 방법. 난 아니야! 난 아니야! 가 아니라 아나니아. 여자 이름 뭐예요? 삽비라. 남자 여자 이름 뭐예요? 아나니아, 삽비라. 이 두 명. 지금 이번에는 여자, 와이프 삽비라가 왔어. 그래서 삽비라가 이렇게 말했을 거야. 맞아요. 사실은 내가 거짓말 쳤어요. 칭찬받고 싶어서 그렇게 했었는데 사실은 그거는 내 돈의 전부가 아니에요. 이렇게 말을 했어야 되는데 삽비라가 또 뭐라 그래요? 지나가면서 저기 예수님의 제자인 베드로와 눈이 맞춘다. 날 칭찬해주겠지? 빨리 날 칭찬해주세요. 때마침 베드로가 딱 부르는 거야. 가가지고 아, 나 좋은 일 했는데 하면서 칭찬해달라고 딱 섰어. 근데 베드로가 뭐라 그래? 베드로가 당신 남편이 가져온 게 진짜 전부 맞아? 너네가 전부라 그러면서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이게 우리가 갖고 있던 전부 전재산이에요. 가난한 사람 위해 써주세요 했잖아. 그 진짜야? 물었어. 이때 어떻게 말했어요? 삽비라는 사실은 아니에요 했어야지. 근데 어떻게 말해요? 네, 맞아요. 잘했죠. 칭찬해주세요. 엉덩이 두들겨주세요. 이런 거야. 어떻게 됐을까? 삽비라도 어떻게 됐을까?
친구들아, 오늘 말씀은 친구들아, 우리가 잘 기억해야 되는 말씀이야. 하나님은 모르는 게 있으세요? 없으세요? 자, 삽비라, 아나니아랑 삽비라가 뭘 잘못했을까? 이거를 팔아서 돈이 있으면은 숨길 거면 잘 숨겼어야지. 안 걸리게, 아무도 안 보이게 숨겼어야지. 그걸 잘못한 거죠?